어, 영상이 끊겨서 다시 하게 됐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우선 원점 O에서 시작을 했대. 여기 O라는 것은 좌표평면에서의 원점을 나타난다라고 나와 있어요. 좌표평면이라는 건 이쪽이 X축이고 요거 Y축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이 원점에서 강아지가 출발을 해서 오른쪽으로 일 미터 가고 다시 북쪽으로 삼 미터 가고 다시 서쪽으로 구 미터, 남쪽으로 십육 미터, 다시 동쪽으로 이십오 미터 계속 이런 식으로 가서 결론적으로 십육 일 후에 십육 일 후에 강아지의 위치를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서 좌표로 나타내라는 얘기죠. 좌표라는 건 뭐죠? 어, 순서성으로 나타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엔 X좌표, Y좌표를 알고 싶다라는 거죠. 강아지 위치를 요걸로 나타내라는 건데 X좌표라는 건 뭐죠? 결국엔 X축이라는 거는 가로축이잖아요. 그러니까 동쪽으로 이만큼 가고 서쪽으로 이만큼 가는 거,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는 거를 동서는 X좌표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북쪽과 남쪽으로 가는 거는 결국에는 Y좌표에 해당되는 거죠. 그럼 이 상태를 보면 힌트가 좀 있는 게 뭐냐면 일이라는 거는 일의 제곱이라는 느낌이고요. 사라는 건요, 이의 제곱이고 구라는 건 삼의 제곱, 사라는, 십육이라는 건 사의 제곱, 이십오는 오의 제곱 이 느낌이잖아요. 그럼 동쪽과 서쪽으로 X좌표를 먼저 구하고 싶다라는 거죠. 우리 X좌표를 먼저 구해보면은 어, 동쪽으로 얼마만큼 갔다? 처음엔 일 갔고, 그 다음에 다시 구 갔고, 그 다음에 다시 오 이쪽으로 갔고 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쪽으로는 일 갔고 서쪽으로 갔는 거니까 구라는 건 뭐죠? 구라는 거는 삼의 제곱이니까 왼쪽으로 다시 삼만큼 갔고 다시 오른쪽으로 이만큼 갔고 요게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죠. 십육 일까지는 거니까 이거 보면은 힌트가 보면은 홀수잖아요. 홀수. 일, 삼, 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플러스 나왔으니까 요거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칠의 제곱, 다시 플러스 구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의 제곱, 플러스 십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의 제곱 요런 패턴으로 간다라는 거죠. X좌표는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럼 Y좌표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 Y좌표는 음. Y좌표는 북쪽과 남쪽을 얘기하는 거죠. 이의 제곱, 사의 제곱 요 패턴으로 가는 거니까 위로 가는 거는 어, 플러스로 가고 밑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이, 사 어디까지? 십육이니까 십육까지 하면 되죠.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요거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그 계산한 답 여기다 적어주란 얘기죠. 계산해야죠. 요거까지는 뭐죠? 합차니까 일 플러스 삼, 일 마이너스 삼, 요것도 오 플러스 칠, 오 마이너스 칠 요런 패턴으로 계속 적을 수가 있겠죠. 괜찮죠? 몇 개 없으니까 적을게요. 그러면 우리는 공통인수를 찾을 수가 있겠죠. 공통인수가 뭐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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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즉 마이너스 이가 공통인수가 되는 거고요. 남는 애들 사 플러스 여기 십이 플러스 여기 이십 플러스 요거 이십팔. 요게 X좌표가 되는 거죠. 안에 거 계산하면 이거 둘이 계산하면은 사십이고 이렇게 하면은 이십사죠? 사십 더하기 이십사니까 육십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x좌표는 몇이 나온다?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x좌표 하나 나왔네. 마이너스 백이십팔 콤마 이제 y좌표만 구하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합차 느낌이죠? 이 플러스 사, 이 마이너스 사. 여기도 육 플러스 팔, 육 마이너스 팔. 할게요. 짝꿍으로, 짝꿍으로 네 쌍 나오니까 적을게요. 십 플러스 십이, 십 마이너스 십이, 요거는 십사 플러스 십육, 십사 마이너스 십육. 공통인수는 뭐죠? 얘도 공통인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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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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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면 마이너스 이 바깥으로 뽑아낼 수 있고요. 요거 육 남고, 요거 십사 남고, 요거 이십이 남고, 요거 삼십 남네요. 계산하면, 알맹이 먼저 계산하면 요거 둘이 더하면 이십이고요. 둘이 더하면 오십이니까 둘이 더하면 칠십이. 칠십이 곱하기 이니까 몇이 나오죠? 어, 마이너스 백사십사. 그래서 x좌표는 요거 나왔고 마이너스 백이십팔, 마이너스 백사십사. 이게 결론적으로 어, 강아지가 십육 일 후에 있는 좌표로 나타낸 위치죠. 이해되죠? 네. 한번 정리 다시 한번 나중에 왔었을 때 풀어보세요.